안녕하세요, 레브입니다. 자, 오늘 제가 이상형 월드컵을, 아니, 이, 동물 이상형 월드컵을 한번 해, 해볼 겁니다. 일단, 그 여기 랭킹 보면 이렇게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네, 이상형. 뭐야, 코아티 대 푸마? 당연히, 푸마지, 당연히. 낙타 대 퓨마? 퓨마. <clears throat> 아, 아, 아. 너구리 대 표범? 너구리 귀엽다. 난 그래도 표범이지. <clears throat> 개 대 치타? 잠깐만, 마. 난 치타도 좋고 나 개도 좋은데, 장 개. <clears throat> 캥거루 코끼리? 어, 코끼리는 솔직히 좀 무게가 나가지. 캥거루? 캥거루 뭐냐? 이거 나 쳐다보는 거 싫어하냐? 마음이 바뀌었습니다. 코끼리로 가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코알라 토끼? 야, 코알라 못생겼어. 아, 뭐야, 무서워. 토끼. <clears throat> 아, 아, 아. 매뱀, 베러리똑? 아, 아, 음, 네. <clears throat> 앵무새 대 악어? 어, 악어. 근데 여러분 이거 아시나요? 이게 장수말벌이 매, 장수말벌 천적이 있습니다. 바로 매입니다. 난 당연히 얼룩말이지. 박쥐 대 해달? 야, 박쥐 이거 뭐냐, 진짜 진한 데? 어, 너한테 악이 펴져지, 퍼, 퍼지고 있어. 해달. <clears throat> 사자 대 호랑이? 아, 응, 어, 호랑이다. 코뿔소 대 코요제? 코요제지. 코요테지. 늑대 대 닭? 아, 늑대. 양대말? 아, 음, 고민되네. 음, 다 한 글자인데 말로 가, 말로 가겠습니다. 미어캣 타조? 타조 뭐예요? 몇 마리냐? 뭐야 이거? 일단 전 미어캣 가겠습니다. 엉순이 대 팬더? 당연히 팬더, 당연히 팬더지. 백조 대 재규어? 전 당연히 재규어입니다. 전 재규어 얼마나 좋아합니까? 흑염소 대 포크파인? 어, 포크파인 가겠습니다. 여우 대 두루미? 그 신화에 나오는 두루미? <laughs> 난 여우 가겠습니다. 전, 전 여우 가겠습니다. 멧돼지 대 햄스터? 난 당연히 햄스터지.
<clears throat> 수달 대 소? 어, 소 뭐냐? 당연히 수달 귀여워. 대머리 덕분에 대볼게. 당연히 대머리. 근데 그거 아시나요? 자이언트 수달이 그 새끼하고 막 잡아먹는 거. 큰 악어는 못 잡아먹어요. 다람쥐 돼지? 아, 돼지 귀여워. 근데 다람쥐야. 미안해. <clears throat> 공략배대 레브 판다? 당연히 레브 판다지. 너무 화려해. 응, 난 내 이상형이 아니야. 번거레 대 고슴도치? 음, 고슴도치. <clears throat> 난 좋아해. 하이나 대 사슴? 음, 사슴 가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여우공숭이 대 고양이? 아, 귀여워, 고양이. 당연히 고양이지. 염소 대 청설모? 청설모지. 진짜로. 쥐 대 까치? 근데 쥐가 아니라 햄스터인데? 응, 까치 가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난 쥐 싫어하는데. 북극곰 대 하마? 당연히 북극곰. 이 막 똥 막 할 때 그 뭐였지? 뭔가 다 똥 다 튀겨요. 그냥 사람이 가까이 있을 때 막 그냥 얼굴에 맞아요. 북극곰 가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기름 대 알바카. 알바카 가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침팬지 대 부엉. 나는 침, 부엉이지. 침팬지 싫어. 푸마 대 퓨마? 퓨마. 퓨마 비슷하네. 표범 대 개? 아, 표범은 멋있고 개는 귀여운데. <clears throat> 아, 개, 강아지 아닌가? 개로 하지 말고. 토끼 대 코끼리? 당연히 토끼, 아니, 코끼리 대 토끼지. 다 이게 다 이름 다 비슷하네요. 매 대 악어 당연히. 아, 악어도 멋있고 매도 엄청 멋있고. 미남, 미남. <laughs> 얼룩말 대 해달. <clears throat> 아, 고민되네. 해달 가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코요테 대 호랑이? 잠깐만. 저기요. 호랑이 얼마나 좋아하는 거 압니까? 안 돼. 호랑이 가겠습니다. 늑대 대 말? 난 늑대. 미어캣 대 팬더! 음, 팬더. <clears throat> 재규어 대 포큐파인? 포큐파인? 난 재규어지. 바로 햄스터 대 여우? 어, 어, 햄스터 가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수달 대 대물독수리! 대물독수리. 다람쥐 대 레석판다! 레석판다. 훈두치 대 사슴?
아, 곰들이 좀 귀염이 있고 사슴도 좀 귀염이 있는데, 아, 이게 뭐지? 곰들이 귀엽부착해요. 귀엽부착. 진짜. 근데 걔가 좀 깨물어주고 싶거든요. 일단 음, 사슴 가겠습니다. 고양이가 청불모. 아, 고양이 커피 마시는 거 싫어하냐? 고양이 엄청 귀여워. 진짜로. 북극곰 대 까치? 어, 아기도 엄청 귀여워. 음, 북극곰 가겠습니다만. 알바카 대 고양이? 노. 좀 내, 매서운 모양으로 날 좀 쳐다, 쳐다본, 쳐다본다? 무서워, 알바카. 푸마 대 개. 개. 토끼 대 매? 아, 이거 엄청 고민되는데? 아, 음, 매 가겠습니다. 해달도 호랑이! 호랑이 살릴 수 있는 기회가 왔어. 호랑이. 아, 아, 아. 늑대도 팬더? 늑대. 저 늑대를 얼마나 좋아합니까? 햄스터도 개귀여워. 어, 난 세계에서 제일 좋아하는 동물이단 말이야. 그다음 햄스터는 귀엽잖아. 너무 귀엽대. 햄스터 가겠습니다. 안 돼. 레어 판다 대 대물독보리. 레어 판다. 당연히. 고양이 대 사슴. 와, 고양이 진짜 귀엽다. 고양이 가겠습니다. 가겠습니다. 알바카 대 북극곰. 북극곰 가겠습니다. 개 대 매. 아, 잠깐만. 이건 결승전에서 나와야지. 아, 개. 늑대 대 호랑이. 눈멍. 아, 늑대. 호랑이 좋은데. 레브판다 대 햄스터, 햄스터. 북극곰 대 고양이, 고양이. 늑대 대 개? 잠깐만. 고민되네. 개 가겠습니다. 고양이 대 햄스터? 해, 고양이. 해, 저기 결승! 와, 결승! 아, 잠깐만. 아, 진짜. 개 가겠습니다. 아, 오케이. 랭킹 보기. 오, 개가 일 등이다, 개가 일 등. 오, 그 다음 고양이네요. 그 다음 레스판다. 그 다음 사이 돼지. 오 위 햄스터. 육 위 소원권. 이게, 이게 내 순서였나? 어, 내 순서네. 아닌가? 아니구나. 내 순서 아니구나. 야, 왜 늑대가 왜 십이야? <clears throat> 응, 꼴찌가 누구였지? 낙타? 오, 낙타는 사막. 그 다음에 침팬지는 좀 아니다. <clears throat> <clears throat> 오십팔 일. 음. 오케이. 자, 이렇게 해서 제가 이 동물 이상형 월드컵 한번 해봤는데요. 그러면 구독 재밌었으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안녕.